삼성의 kenox Z70s 2배 줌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일단 이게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을 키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고 여기 tele wide 눌러주시면 70mm까지 갔다가 네, zooming이 되고, 그 다음에 셔터를 눌렀을 때 이렇게 두 개의 불이 켜지는 걸 확인을 하시고 찍어주시면 돼요. 위에 불이 AF가 정상으로 잡혔다, 밑에가 플래시. 네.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플래시 버튼
한번 누르면 지금 기본 세팅 auto예요. 한번 눌러주면 적목 금지 기능 되고, 그 다음에 역광 보정이 돼요. 역광에서 보정하는 거, 네, 밝게 좀 나오게 얼굴이. 그 다음에 피리는 항상 플래시를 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항상 끄는 거, 이렇게 플래시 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지금 제가 여기 이제
필름을 넣어놨으니까 찍으면 이렇게 필름이 움직이겠죠. 네. 그 다음에 모드가 있는데 모드를 한번 눌러주면 셀프 타이머가 되고요. 이거 이때 이제 눌러주시면 빨간불이 10초 후에 꺼지면서 찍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블 셀프 타이머가 있어요. 셀프 타이머를 두 개 쓸 수가 있고, 20초 후에 찍는 거, 그 다음에 연속 촬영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 무한 초점 기능이 있어요. 무한 초점은 뭐냐면 뭐 초점이 가장 멀리 있는 사물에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버스 안에서 버스 밖에 풍경을 찍는데 밖에 풍경이 아니라 버스 창틀에 앉아 있는 사람의 초점이 맞춰질 경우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때 이제 이 버튼을 누르고 찍으면 안심하게끔 저기 버스 밖에 있는 풍경을 찍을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초점을 뒤로 밀어 가장 멀리 있는 걸로 맞춰주는 거. 그다음에 이제 벌브 셔터는 삼각대가 필요해요. 이거 삼각대 같은 거 세워놓고 카메라를 이렇게 안정되게 한 다음에 이걸 누르면, 예, 셔터를 누르는 동안 이 계속 열려 있어요. 그래서 필름에 빛이 오랜 시간 노출을 시키는 그런 기능이에요.
야경 촬영할
때 유용합니다. 네.
그럼 셔터 소리도 굉장히
늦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 기본 기능은 이렇게 있고,
지금 이제 필름을 넣어볼 텐데요.
필름은 기존에 들어있는 필름을 빨리 빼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테스트 중이니까. 그래서 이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바로 감아버려요. 이거는 이제 강제로 필름을 되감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찍고 나면 얘는
이제 자동으로 이런 소리가 나면서 필름이 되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깜빡일 때 필름을 네, 뚜껑을 열면 필름이 다 감겨 있죠. 얘를 빼시면 되고, 자, 지금 이제 이 필름을 또 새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이쪽으로 집어넣으시고 얘를 쭉 빼서 빨간 선까지만 얹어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필름 로딩이 되죠. 그래서 일이 떠지면
전원을 켜고 이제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죠.
네, 이런 방식으로 계속 찍어주면 36, 37 이렇게 카운터가 다 끝나면 <clears throat> 알아서 필름을 되감아주는 그런 완전 자동 카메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편하게 화각 조절하셔서 일단 플래시 세팅하셔가지고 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잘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건 데이터백인데
해당 날짜가
이 사진 하단에 날짜가 나오는 거예요. 한번 눌러주면 사진이 찍히고요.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네. 그리고 이걸 누르면 깜빡일 때 숫자가 얘를 눌러서 숫자를 바꿔주시면 돼요. 이건 이제 달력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한번 또
잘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